그러면 이제 월, 이게 코에삼 코리아가 칠레에서 이십오 퍼센트 투자하고 대표님이 칠십오 퍼센트 투자해서 만든 합작법인이잖아요. 코에삼 코리아 그렇게 알고 있는데 맨 왼쪽에 저 사진 오른쪽에 맨 왼쪽에 있는 분이 그 코에삼 코리, 코에삼 그룹의 회장님이신 거죠?
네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저분이 거의 뭐 저분이 멘토 같은 분인데 아버님 뭐 부를 때 빠빠라고 그러시나 뭐라고 그러시나.
네.
근데 이제 근데 그 어떻게 이런 인연이 어떻게 만들어진 겁니까?
<laughs>
계약서도 없이 합작법을 만드신 걸로 알, 알고 있는데 되게 신뢰가 있지 않으면 그렇게 가, 불가능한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어떻게 이런 칠레에서 어떻게 신뢰를 쌓아놓으신 거예요? 불법 체류자가.
음, 네.
네.
<laughs> 제가 이제 불법 체류를 일단 하긴 했었고요. 근데 치-, 일단 칠레를 갈 때까지 Spanish가 잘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말씀 아까 드렸다시피 삼 년 동안 이렇게 탱자탱자 놀다가 <laughs> 이제 학교로, 그러니까 칠레를 가다 보니까, 네, 다 놀고 이제 또 가서 <laughs> 가다 보니까 한 육 개월 동안은 되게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네, 다 놀았어요. 우린 다 놀았어요. 그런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우린 다 놀았어요. <laughs>
근데 칠레를 갔는데 뭐 어학연수 코스도 없고 대학 뭐 산하 뭐 기관도 없고 그래서 우리나라로 치면 종로학원 같은 그 재수생들이 다니는 그런 학원에서 단과를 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역사, 지리, 그리고 이제 국어 세 과목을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육 개월 정도 이제 공부를 하니까 좀 이렇게 언어가 되더라고요. 이제 그때쯤 어, 뭔가 새로운 걸 할 게 없을까라고 하다가 이제 통역을 한번 거기서 그 어학 테스트도 할 겸 해보자 해서 시작했던 게 그 우연한 게 이제 코에삼 그룹에 이제 한국어 통역을 하게 됐습니다.
어.
예, 그리고 이제 그 구십사 년도에 제가 있었는데 그때가 우리나라 그 칠레 대통령이 우리나라로 최초로 방문을 했던 그 해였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 회장님이 그 칠레에서는 좀 잘 나가시는 분이라서 대통령이 방한하실 때 반드시 경제인 자격으로 다 이렇게 오시는 분이세요.
음.
이제 그때 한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보이셨고, 그래서 한국어를 가르쳐달라, 한국 문화를 가르쳐달라 그런 요청을 많이 하셔서 제가 저희 회장님한테 이제 한국어도 가르쳐드리고 문화도 가르쳐드리고 한국에 그때 오셨을 때 저희 친구들을 이렇게 붙여서 통역도 이렇게 가이드를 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처음에 인연이 됐었고요.
어.
한국에 갔다 오시고 나서는 너무나 한국을 이제 사랑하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더 많은 얘기를 하게 되고, 그리고 가족들, 제가 이제 혼자 칠레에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가족들 모임에도 이제 초대하시고, 그때 아이들이 이제 아들, 아드님이 셋 있었는데 그때 열 살, 열두 살 막 이럴 나이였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같이 놀아주고 같이 공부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그 참 그 외국 사람들은 가족이라는 걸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비즈니스를 하더라도 항상 자기 그 가족들을 이렇게 데려가는 경우도 많고 소개하는 경우도 많은데, 일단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인간적으로 많이 친해졌었고요. 그런 부분들이 나중에 그 사업을 할 때도 일단은 회장님이 저한테 그 hermana, 스페인어로 하시려면은 여동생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나이는 한 열다섯 살 정도 차이가 되는데 항상 내 여동생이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거든요. 이제 그런 데서부터 사업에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음.
하지만 그 광고 대행사를 하면서도 항상 제 머릿속에는 아, 그 코에삼과의 비즈니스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 제가 칠레를 떠나오는 그 시점에 저희 회장님이 저한테 그 당시에 코에삼 코리아를 사실 권했었습니다. 훌리아, 그러니까 제 이름이 이제 훌리아인데, 훌리아, 나는 한국 사람 못 믿겠다. 여기 한국에 오는 바이어들이 다 좀 사기꾼 같고 그런데 <laughs> 근데 너는 믿겠다. 너가 그 코에삼 코리아를 해보는 게 어떠냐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나이가 스물두 살이었었잖아요. 그래서 아, 회장님, 제가 준비가 되면 그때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학교에 가서 졸업도 해야 되고 사회 경험도 더 쌓아야 되고 그래서 내가 준비가 될 때 회장님한테 연락을 드릴 테니까 그때는 꼭 코에삼 코리아를 주십시오. 사실 그게 제가 칠레로 떠나오기 전에 회장님하고 했던 얘기였었고요. 그래서 회장님이 돌아오는 비행기표라든지 아니면은 불법 체류를 했었다 그랬잖아요. 불법 체류 사실 벌금이 어마어마하거든요. 나올 때 한 삼천만 원 정도 됐었어요. 그 나오는 벌금이. 그래서 예, 못 나오는 겁니다.
원래 못 나오는 거죠? 그, 네.
벌금을 내야 나오는 건데 그거를 이제 회장님이 저희 그 외무부에 가서 이 친구는 나중에 칠레랑 한국 간 그런 그 비즈니스에 큰 일을 할 친구다.
네.
그래서 그냥 어, 벌금을 깎아줘야 되고 그리고 한번 그렇게 불법 체류하면은 재입국이 안 돼요. 근데 그런 것도 다 풀어줘서 돌아오는 비행기표까지 사줘서 그렇게 이제 오게 된 거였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말을 항상 저는 기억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 한참 닷컴 열풍이 막 불고 뭐 코리아닷컴을 얼마에 거래하니, 뭐 삼성닷컴을 누가 샀니, 막 이러는 유알엘 전쟁이 있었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네.
그때 제가 이제 코에삼 점 씨오 점 케이알이라는 유알엘을 그때 사놓습니다.
구십 년대 말. 네.
지금 그 유알엘을 저희가 아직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 홈페이지에서.
네.
그게 이제 가장 첫 이제 열쇠였었죠. 연결됐던.
음.
네네.
코에삼 코리아를 창업하신 건 이천칠 년도.
이천십 년입니다.
이천십 년.
네네.
그러니까 그 유알엘을 획득하신 거는 그거보다 십 년 전, 구십 년대 말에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렇죠.
네.
네네.
어, 그러니까 항상 이제 어떤 그런 광고인 사업을 하시면서도 코에삼을 생각하신 거네요.
네.
음. 그러면 처음에 이게 이제 계약서도 없이 창업하셨잖아요.
네.
지금도 계약서가 없는 겁니까? 조건 같은 게 전혀?
네, 계약서는 없습니다.
어, 그럼 이분